네, 원래는 뭐 다음에 따로 시간을 내서 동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그냥 생각 내친 김에 오늘 그냥 그 설명드린 거에 대해서 하도록 뭐 설명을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아, 그리고 원래 제가 생긴 것과 달리 이 성격이 좀 말투가 과격합니다. 예, 과격하고 단호하고 뭐 언어를 순화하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은 좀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변호사가 아니니까, 사무장이니까 그 정도는 괜찮습니다. 자, 아버지가 있고 어머니가 있습니다. 자녀가 세 명 있습니다. 일, 이, 삼이 있습니다. 어머니 돌아가셨다고 편의상 얘기를 하고, 아버지가 아, 그 자녀 일한테 십억을 증여했다고 보겠습니다. 자녀 이한테 사억을 증여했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예, 사망했습니다. 상속재산이 얼마가 있냐? 예, 남은 게 네, 일억이 있습니다. 자, 유류분은 전체로 따지면 십오억이 되겠죠. 다 십오억에 삼분의 일씩이니까 육분의 일입니다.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얼마 나오겠죠. 그런데 상속 포기합니다. 그래서 네. 상속 포기합니다. 우리 민법 규정과 법리에 따르면 상속을 포기하면 삼 개월 안에 상속을 포기하면 처음부터 상속인이 아닌 자가 됩니다. 소급해서. 따라서 상속으로만 따지면 어떤 그림이 나오냐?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상속이 하나 남습니다. 단독 상속입니다. 단독 상속. 단독 상속입니다. 이 그 일억은 그러면 상속재산 일억 있는 건 당연히 단독 상속이니까 여기서 가져가겠죠. 일억을 가져갑니다. 그런데 원래 따지면 십오억의 육분의 일. 네. 이억 오천입니다. 이게 똑같이 이억 오천이네요. 네, 이억 오천이 됩니다. 상속을 포기함으로써 이 자녀는 일억밖에 못 받는 불합리한 경우가 발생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자녀는, 이 자녀는 예, 둘, 네, 유류분을 청구합니다.
유류분을 청구를 하는데 과연 이억의 유류분을 육분의 일로 볼 것이냐 이분의 일로 볼 것이냐의 문제입니다. 만약에 이분의 일이라면 칠억 오천이 됩니다. 세 배가 올라가죠. 전체 재산의 절반을 가져가 버립니다. 유류분으로. 그러면 여기서 뺏어오기 때문에 사실은 가장 많은 재산을 취득하게 됩니다. 자, 이분의 일일까요? 유류분 비율이 육분의 일일까요? 다른 상속인들이 전부 다 상속을 포기해서 했을 때 마치 있는 것처럼 계산해서 육분의 일로 볼 것이냐, 유류분을. 아니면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서 이분의 일로 볼 것이냐. 대법원 판례는 아직 없습니다. 그러나 제가 그 작년, 올해, 작년, 재작년 사 년치, 오 년치의 그 하급심 판례를 싹 다 뒤졌습니다. 제가 뒤, 내가 뒤져가지고 찾아냈는데 한 열 개를 찾아냈습니다. 열 개를 찾아냈는데 열 개, 열 건의 판결입니다. 전부 다 이겁니다. 이분의 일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논리는 이겁니다. 사망을 하게 상속을 포기하면 단독 상속이 됩니다. 법정 상속분이 일이죠, 일. 유류분은 법정 상속분이 이분의 일이라는 거예요. 유류분은 유류분 자체로 별도로 계산되는 게 아니고 상속분을, 법정 상속분을 기준으로 계산하는 건데 법정 상속분이 일이기 때문에 유류분은 그의 절반인 이분의 일이 되는, 된다는 거죠. 따라서 이거는 법정 상속분이 일이 되는 것에 따른 자연스러운 결과라는 거예요. 이거를 바꾸지 않고 육분의 일로 할 어떤 법률적 근거도 없다는 겁니다. 이 부분은 사실은 때로는 불합리한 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모든 걸 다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육분의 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뭐 그것이 상속인의 공평과 형평에 부합하지 않느냐라고 보는 게 제 사견인데, 그거는 뭐 법률적 근거는 없는 사견이고요. 음. 그러니까 그냥 현재로서는 이게 맞습니다. 이분의 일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삼, 예. 세 번째 자녀는 당연히 일과 이한테 일억을 받고 모자란 육억 오천, 육억 오천에서 네, 유류분 청구합니다.
날벼락이죠. 네, 날벼락입니다. 육억 오천이면 이게 이제 뭐 십 대 사의 비율로 나누면 이제 유류분을 토해내야 되거든요. 그러면 얼추 대충 따져도 여기는 뭐 한 삼억? 아니다. 한 사억 정도. 예, 사억 정도 물어내야 되고, 예, 나머지 여기가 뭐 이억 오천 물어내야 되겠죠. 예. 그러면 이 사람은 결국은 일 점 오억만 남고 이 사람은 육억밖에 안 됩니다. 예. 결국 제일 증여를 못 받았던 상속인이 이 두 사람의 상속 포기로 인해서 가장 많은 재산을 가져가게 됩니다. 유류분권자가 오히려 정상적으로 증여를 받은 상속인보다 더 많은 재산을 가져가게 됩니다. 좀 이상하죠? 네. 그래서 여기서 나오는 얘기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천백십사 조가 나옵니다. 천백십사 조는 제삼자한테 적용되는 규정인데 일 년 이내 증여, 피상속인이 사망하기 일 년 이내 증여만이 유류분 반환의 대상입니다. 또는 증여한 재산, 증여한 재산이 남은 재산보다 더 많을 때, 그러니까 절반 이상을 증여했을 때 이걸 악의로 봅니다. 유류분 권리자를 해야 할 의사가 있었다고 보기 때문에 악의로 봅니다. 이 두 가지 경우만 유류분 반환의 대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나오냐면, 예, 여기 사망을 합니다. 일 년이죠. 근데 피상속인이 어떤 식으로 주냐면, 예, 일일 상속인한테 삼억을 줍니다. 여기서 다시 일 상속인한테 칠억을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그죠? 예. 칠억을 주고 여기서 삼억을 줍니다. 이렇게 삼억을 주고 이 상속인한테 여기서 사억을 줍니다. 자, 만약에 상속 포기함으로써 상속인이 아닌 제삼자에 해당이 된다면 상속인이 아니니까 제삼자겠죠. 그럼 천백, 그래서 천백십사 조에 적용을 받는다면, 자, 여기 상속이의 상속으로 일억이 있습니다. 총 재산이 십오억이겠죠. 예. 이거는 십오억보다 적습니다. 예. 일 년 이전이고 천백십사 조에 적용받아서 반환 대상이 아닙니다. 기계적으로 따지면.
자, 칠억을 주니까 팔억이 남았습니다. 예, 팔억이 남았죠. 자, 삼억을 줬죠? 예, 당연히 팔억이 더 큽니다. 그래서 팔억을 주니까, 삼억을 주니까 오억이 남습니다. 예, 오억이 남습니다. 여기에서 사억을 줬죠. 남은 거 일억입니다. 그렇죠? 이때는 크죠. 기계적으로 적용하면 이것만, 네, 유류분 대상입니다. 유류분 대상이 되겠죠. 그러면 이 상속 이억, 사억, 합이 오억입니다. 곱하기 이분의 일, 단독 상속이니까요. 이억 오천입니다. 이렇게 결론이 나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더 심하게, 네, 쪼갭니다. 여기 일 년인데, 아, 여기, 여기, 여기 삼억, 여기. 예. 여기서 이한테 이억을 주고 또 이억을 줍니다. 예. 일 년 전에. 그러면 어떻게 되죠? 총 오억에서 이억을 주니까 삼억이 남습니다. 예. 이게 크죠? 다른 상황입니다. 자, 삼억에서 이억을 주니까 일억 남습니다. 그때 이게 크죠? 그럼 이억만 유류분반환 대상입니다. 기계적으로 보면, 그러면 결국 일억하고 이억을 합쳐서 삼억입니다. 유류분반환 대상은. 기초재산은. 그거의 이분의 일은 일억 오천입니다. 일억 오천. 상속이 일억을 받기 때문에, 상속이 일억 받기 때문에 오천만 원만, 오천만 원만 상속인 이한테 청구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천백십사 조에, 그래서 천백십사 조에 적용을 받느냐? 예. 아니, 받지 않느냐? 받았을 때는 칠억 오천이고, 총 취득금액이. 받지 않았을 때는 일억 오천입니다. 그러면, 자, 상속을 포기하게 되면 상속인이 아닙니다. 네. 이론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하급심 판례는 전부 다 상속인을 배제하고 유류분을 계산합니다. 그러면 상속 포기한 상속인은 천백십사 조에 적용을 받느냐 안 받느냐의 문제가 이제 최종적인 관심사가 됩니다. 일부 법원은 이거를 사례가 거의 없습니다. 일부 법원은 이거를 적용을 받는다는 판례가 있습니다. 제가 하나 찾아냈습니다. 근데 어떤 판례는 적용을 받지 않는다. 기간의 제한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네, 이런 판례가 있습니다. 그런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게 맞습니다. 사견으로는. 왜 그러냐면 뭐 많은 학자들이 법원에서 부장판사를 역임하시다가 이제 그만두신 분들 성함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그분들의 논문을 봐도 유류분권, 만약에 그거를 일로 봐버리면, 일로 봐버리면 생전에 증여받은 다른 상속인의 일방적인 상속 포기 의사에 따라서, 의사에 따라서 증여를 받지 못하는 상속인의 유류분이 침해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로 간다면 오로지 증여받은 상속인이 상속 포기하지 않느냐 하느냐에 따라서 유류분권자가 받을 수 있는 금액이 결정된다는 겁니다. 부당하다는 거죠. 전적으로. 프랑스 민법 같은 경우, 예. 제가 이제 프랑스 민법 같은 경우는 그 보통 이제 영, 법은 영미법 체계, 그러니까 판례로 형성돼 가지고 어떤 이제 그것이 기초가 돼서 판결을 하는 게 있고, 게르만 쪽, 독일 쪽으로 해가지고 그 성문법, 법전이 있는, 네, 그런 이제 독법 계통이 있습니다. 프랑스나 네, 이런 나라들은 일본, 네, 저희가 이제 일본 걸 또 뺏겨왔고, 그래서 이런 쪽은 사실은 거의 다 대부분 구조가 비슷합니다. 조문도 비슷하고. 근데 프랑스 민법에서는 이거를 그 포함시키고 있습니다. 천백십사 조 적용, 배제 안, 적용 안 한다는 거죠. 기간의 제한이 없습니다. 예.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위스 민법, 네, 역시 마찬가지로 이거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 반환 대상이라고 아주 명문화시키고 있습니다. 물론 뭐 조금 이제 다시 여러 가지 조금 이제 다른 조항을 통해서 좀 완화시키는 부분이 있지만, 기본적으로는 예, 상속을 포기한다 하더라도, 상속을 포기한다 하더라도 여전히 유류분 반환의 의무는 부담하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도 이게 또 맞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천백십사 조 이 제삼자는 완전한 제삼자라는 거죠. 그냥 일반적 제삼자. 그런데 상속이 일어나죠. 자녀입니다. 나중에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네, 상속이 됩니다. 자, 한 사람 있고 또 한 사람 있습니다. 볼펜이.
예. 한 사람이 있고 또 한 사람이 있습니다. 둘 다 증여를 받았습니다. 근데 이 사람은 나중에 돌아가시면 예, 상속인이 될 사람입니다. 자녀죠, 자녀. 이 사람은 기부단체입니다. 기부단체. 예. 모릅니다. 상속은 안 됩니다. 실제 이 천백십사 조는 이거를 겨냥해서 만든 겁니다. 이거. 예. 그러면 나중에 상속인이 될 사람을 뭐라고 부르냐면, 법률 용어, 뭐 법적으로 뭐 민법 규정에는 없습니다. 예, 판례상 예, 추정상속인이라고 부릅니다. 추정상속인. 나중에 피상속인이 사망을 하게 되면 상속인의 지위를 취득하게 하게 되는 자, 예, 자녀, 배우자, 이걸 추정상속인이라고 합니다. 제 생각은 아니, 추정상속인의 지위에서 받은 자와 제삼자가 받은 경우는 틀리다는 거죠. 추정상속인의 지위에서 받은 거는 어차피 상속인의 지위에서 받은 것과 달리 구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얘는 기한의 제한이 있지만 얘는 기-, 원래 상속 포기를 안 했으면, 그러니까 사망 당시에, 사망 당시에는 기한의 제한이 없습니다. 얘는 기한의 제한 없이 모든 증여가 유류분 반환 대상이 되는데, 일방적 포기에서, 상속 포기에서 천백십사 조로 가버린다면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은 천백십사 조는 추정상속인한테는 적용돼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정리하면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문제가 점점 눈에 많이 띕니다. 저희도 몇 번, 한 두어 번 정도 이런 게 있었고 지금도 하고 있습니다. 자, 상속을 포기한다. 네. 그렇게 되면 유류분은, 유류분은 남은 상속인 기준, 남은 상속인을 기준으로 계산합니다. 네. 대법원 판례는 없지만 하급심에서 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네. 지방법원과 고등법원에서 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대법원 판례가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천백십사 조 기한에 제한이 있느냐 없느냐, 이거는 아직 누구도 모릅니다. 다만 제 생각은 산입돼야 된다. 물론 뭐 저희가 지금 이쪽에 있습니다. 저희가 원고 쪽을 소송 대리하고 있기 때문에 네, 저렇게 이제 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어제 저희 학자가 아니기 때문에 예, 뭐 그 의뢰인의 이익에 맞는 논리를 개발하고 예, 법리를 구성하고 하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현재는 저희가 이쪽이니까 예, 저는 추정상속인과 예, 서면에도 피고들은 추정상속인이기 때문에 천백십사 조 완전히 구분되는 제삼자인 것처럼 해서 천백십사 조를 적용받으려고 하면 안 된다 예, 하는 게 저희 쪽의 주장입니다. 이분의 일은 뭐 저쪽에서 부인을 하지만 이거는 수많은 판례가 그렇게 하고 있고 일관되게 하고 싶으면서 일관되게 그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예, 그 바뀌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예, 저희는 뭐 이분의 일은 인정받는다고 현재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사건 같은 경우는 지금 시뮬레이션 돌려봤는데 최하 구억에서 최고 삼십삼억인데 그거는 좀 어렵고 십칠억? 십칠억인가 십육억인가 예, 그 정도. 예. 저희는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천백십사가 십사 조가 배제, 그 적용된다면 구억, 만약에 천백십사 조가 배제된다면 십칠억 이렇게 보고 있는데, 왜냐면 이제 이분의 일은 저희가 만약 이분의 일로 가면 이분의 일이 아니고 육분의 일로 가면 이억 오천이가 그렇게 됩니다. 예. 근데 뭐 그거는 아닐 거라고 보고 지금 어 이분의 일을 받는다고 전제로 하고 예, 계산을 해보니까 그렇습니다. 그리고 참 이건 팁인데, 예, 저희 같은 경우는 통상적으로 소송을 하게 되면 그 어느 정도 진행이 됐을 때 시뮬레이션 한번 돌려봅니다. 예, 어떤 주장이 받아들였을 때 어떻게 되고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되고 해서 가정의 경우수를 뽑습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두세 개를 뽑아서 그 중에 어떤 게 우리한테 유리한지를 맞춰서 그쪽으로 예, 서면을 주장을 하게 되고 계산을 뽑게 됩니다. 뭐든지 뭐 사실 그렇게 안 하면 이 계산식이 워낙 복잡하고 변수가 많기 때문에 하나만 바뀌어도 결론이 틀려지기 때문에 좀 헷갈립니다. 그래서 그렇게 아예 이거는 제가 오래전부터 했던 겁니다. 한 팔 년? 예, 팔 년 전부터 그런 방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그걸 하려고 한 게 아니고 서면을 쓰다 보니까 아라비아 숫자가 하나 틀린 겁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 밑에 다 틀립니다. 다 고쳤습니다. 또 썼죠. 근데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보는데 또 틀린 겁니다. 그 밑에서. 또 고쳤습니다. 미친 줄 알았습니다. 정말 돌아버린 줄 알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냐? 아예 계산식을 엑셀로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간에서 오타가 나서 결론은 맞습니다.
네. 그 오타만 고쳐주면 됩니다. 그 가끔가다가 이제 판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 저 이제 법정 나간 변호사님한테, 대표 변호사님이나 변호사님한테 오타가 났는데 결론이 맞네요 이래요. 네. 그래서 그렇습니다. 이게 이제 엑셀표로 딱 만들어 놓고 계산식을 딱 뽑아놓은 다음에 그걸 보면서 정리를 하거든요. 서면을 써나갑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오타가 나도 또는 뭐 다른 숫자를 가져온다 그래도 예, 결론은 맞습니다. 그거를 조금 변형을 하면 예, 이게 그 각각의 그 산식에 들어가는 요소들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하고 변동을 주면 거기서 예, 가재 경우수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시뮬레이션이라는 게. 이랬을 때는 어떻게 되고 이랬을 때는 어떻게 되고. 그래서 그거를 하면 나중에 뭐 모르겠습니다. 뭐 일반 인분들도 한번 봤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분을. 예, 제가 놀랐습니다. 한번 봤습니다. 그걸 실제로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해 오셨더라고요. 근데 뭐 법률사무소에 근무하시거나 법무사 사무실에 근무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한번 해보셔도 예, 의뢰인한테 이렇게 말씀드리기가 좀 편하시고, 또 서면을 쓸 때 되게 편합니다. 예. 한번 제가 팁을 드리는 겁니다. 원래 이거 누구한테도 얘기 안 한 건데 하다 보니까 나왔네요. 그걸 한번 그렇게 하셔가지고 재밌습니다. 해보면 재밌고, 뭐 사건이 한두 개도 아니고 많은 사건을 다 기억할 수 없으니까. 근데 그렇게 표를 해서 딱 정리해 놓으면 되게 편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뭐 결론이 없는 강의지만 실제로 많은 도움이 되는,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부분은. 다음에는 저희가 그 지금 상고이유서를 얼마 전에 썼는데 모두 열네 페이지입니다. 근데 상속 십 년 만에 가장 잘 쓴 서류입니다. 제가 보기에. 가장 잘 쓴 상고이유서라고 제가 자신하는 건데, 뭐 사실관계가 틀렸다, 뭐 사실관계 잘못 판단했다, 이런 얘기 단 한마디 없습니다. 왜? 법리가 잘못됐다. 이거는 이런 부분에서 법리가 잘못됐고, 이런 부분에서 법리가 잘못됐고, 이런 부분에서 판례 정면을 한다. 법원의 입장에 딱 그렇게만 썼습니다. 그러니까 오로지 민법 규정과 기존의 판례 이것만 갖고 상고이유를 썼습니다. 정말 잘 썼는데 제가 그거를 쓰고 이틀 만에 하루를 자료를 챙기고 하루 쓰고 그 배열하는 데만 하루를 했습니다. 순서 배열하는 데만. 예. 그 새로운 개념도 알게 됐고, 어제 뭐 신건 정리하면서 제가 그걸 알기 때문에 직원들한테 이제 뭐 변호사님들한테 브리핑을 하면서 얘도 새로운 개념이다. 예, 저도 십 년 동안 모르던 개념이다. 왜냐하면 이제 저도 십 년 만에 처음 아는 개념이기 때문에 우리 상고에서 쓰면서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그 이 상속재산 분할을 하지 않은 상태에서 상속회복이나 무효주장이나 이렇게 했을 때, 또는 유류분반환 청구소송이나 이렇게 했을 때 한쪽에서 법정 상속분을 주장하는 경우, 한쪽에서 피고 쪽에서 쉽게 얘기하죠. 무효인데 전부 말소 그랬더니 피고가 내 지분은 말소가 안 돼. 예, 내 법정 지분은 말소하지 마라. 어차피 말소해도 다시 나한테 올 거니까. 이랬을 때 어떻게 이제 계산을 하고 예, 이제 뭐 그 공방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예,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말이 길어졌는데 예, 오늘 뭐 거의 강의를 한 시간가까이 했네요. 예, 여기까지 하고 예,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주말입니다. 금요일. 아, 지금 여덟 시 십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예, 저도 정리하고 이제 집으로 가야죠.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